완전 이백 페이지 수능 기출 문제고요. 문제를 쭉 보시면 핵상은 이에는 U, 그리고 기역, 니은, 리을이 갖는 유전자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디엔에이 상대량이 제시됐고, 그리고 나에서 기역에서 리을 중 어떤 세포에 있는 모든 염색체를 나타냈대요. 나는 그러면 나는 large A와 small b, 그러면 large A와 small b는 디귿 세포가 되는 거죠. 기역은 일의 세포, 그리고 니은은 이의 세포, 디귿과 리을은 일과 이의 세포 중 하나가 되는 거고, 성별은 암컷이 엑스엑스, 수컷은 엑스와이로 지금 제시가 되어 있네요. 이런 문제를 풀 때 먼저 디엔에이 상대량을 나타내야 되는데요. 기역은 large A, large B, small b, 니은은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디귿은 large A, small b, 리을은 large B, large B가 되는 거죠. 여기서 large B, large B라는 얘기는요, 어, 대립관계에 놓여있는 유전자가 large B, large B라는 얘기가 될 수도 있고, 혹은 디엔에이 상대량이 S기를 거쳐가지고 유전자가 복제되는 과정을 통해서 large B, large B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이 디엔에이 상대량을 통해서 얘네가 생식세포 단계 중 어떠한 단계에 놓여 있는지를 먼저 판별을 하셔야 되는데, 생식세포가 분열하는 과정 중에 지원기로부터 시작을 해서 S기를 거치겠죠. 그래서 지투기에서 엠원기, 엠투기, 그리고 최종적으로 생식세포가 네 개가 형성될 거예요. 그때 지원기, M기, 엠원기, 엠투기, 그리고 생식세포가 형성됐을 때의 각각의 세포 안에 들어있는 핵산과 어떠한 특정한 유전자의 디엔에이 상대량 혹은 대립관계에 놓여있는 유전자의 상대량이 얼마의 값을 갖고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X 염색체에 large A를 갖고 있고 그리고 Y 염색체를 갖고 있으며 상염색체의 대립유전자가 large B, small b인 어떤 남자가 있다고 할게요. 이때 지원기에 large A 디엔에이 상대량 일, large B 일, small b 일이 되는 거죠. 그럼 S기를 거쳐서 엠원기 중기가 됐을 때는요, A에 대한 대립유전자가 복제가 되고 또 B에 대한 대립유전자 복제되고 B에 대한 대립유전자도 복제되고 Y 염색체의 유전자도 복제가 될 거예요. 그래서 large A, large A, large Y, large Y, large B, large B, small b, small b로 표현하는 거죠. 근데 엠원기 때 라라, 라라 스스가 표현돼 있어도 얘네들의 대립관계에 놓이는 유전자는 상에 대해서는 large B, small b가 되는 거고, 그리고 X 염색체의 A 그리고 이제 Y를 갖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죠.
일 분열이 B, 일 분열이 분리가 될 때는 상동 염색체가 분리가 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Y 염색체가 왼쪽으로 갔다고 하고 X에 있는 A가 오른쪽으로 갔다고 할게요. 그리고 어, large B가 어, 왼쪽으로 가고요. 그리고 small b가 오른쪽으로 갔다. 이 분열일 때는 염색 분체가 분리가 되기 때문에 와이비가 왼쪽으로, 그리고 X 염색체에 있던 A와 상염색체에 있는 small b가 오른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조합이 나오는데 이 두 가지 조합 외에도 또 다른 조합이 또 나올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한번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어떤 특정한 대립 유전자의 디엔에이 상대량, 뭐라고요? 어떤 특정한 대립 유전자의 상대량, A라는 특정한 대립 유전자의 상대량 지원기에서는요 일이 되죠. 엠원기에서는 이가 되고요. 엠투기에서는 오른쪽은 이, 왼쪽은 얼마? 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 이제 생세포요. 생세포에서 A의 디엔에이 상대량은 일이 되는 거고요. 왼쪽은 영이 되죠. 이번에 small a에 대한 디엔에이 상대량을 볼까요? 지원기부터 시작해서 엠원기, 엠투기, 생세포까지 다 디엔에이 상대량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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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도 이제 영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large B에 대한 상대량 지원기 일, 엠원기 이, 그리고 왼쪽은 이, 오른쪽은 영이 되죠. 그리고 또 왼쪽은 일이 되는 거고 오른쪽은 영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어, small b도 한번 해볼까요? 어, small b 지원기 때는 일, 지투기 때 이, 그리고 엠투기 때는 왼쪽은 영, 오른쪽은 이, 그리고 생세포일 때 왼쪽은 영, 오른쪽은 일이 되죠. 어, 이런 경우도 있을 거예요. 동형접합의 경우 뭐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까요? 어, large A Y의 large B, large B라고 한다면 복제를 했어요. S기 때. 그러면 A, A, Y, Y, large B, large B, large B, large B가 될 수 있죠. 그리고 왼쪽으로 large A와 large B가 또 오른쪽에 Y와 large B가 같다라고 한다면 이런 형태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엠원기 때는요, large B에 대한 디엔에이 상대량 값이 또 얼마가 나올 수 있나요? 만약에 오른쪽처럼 large A, Y, large B, large B라고 한다면 디엔에이 상대량이 사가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어떤 특정한 대립 유전자의 디엔에이 상대량이 지원기일 때는요, 영이나 일 값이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엠원기 때는 어떤 특정한 대립 유전자가 영이나 이나 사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어떤 특정한 대립 유전자가 엠투기일 때는 영이나 이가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생세포일 때는 어떠한 특정한 대립 유전자의 상대량은 영과 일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쵸? 음. 그럼 이제 또다시 왼쪽 그림을 볼까요? 지금 기역은 large B, small b 디엔에이 상대량이 각각 얼마예요? 일이죠? 그리고 small a에 대해서는 어때요? 없지요. large A가 일이고. 그러면 방금 적용했던 특정한 디엔에이 상대량이 영, 일 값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특정한 디엔에이 상대량이 영과 일 값을 갖고 있을 수 있는 세포는요, 지원기 세포와 생식세포예요. 근데 생식세포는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왜냐? 생식세포는 각각의 디엔에이가 대립관계에 놓여있는 디엔에이 유전자가 하나씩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large B, small b면 large B를 하나 갖든 small b를 하나 갖든. 그래서 기역이 어디에 해당하냐면 지원기 세포에 해당한다라는 거예요. 지원기 세포. 그럼 얘를 한번 표현해 볼까요? large A, large B, small b. 그리고 small a가 없죠. 왜 small a가 없냐면 이 large A와 small a가 X 염색체 상에 놓여 있기 때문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기역은 X 염색체에 A가 있고 그리고 Y 염색체를 갖고 있으며 상염색체에 large B와 small b를 갖고 있다. 그러니까 방금 오른쪽에 표현한 그림 있죠. 이 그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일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니은 볼까요? 니은은 X 염색체가 두 개라는 얘기죠. 왜냐면 large A가 X 염색체에 있고 small a가 X 염색체에 있다. 그러면 얘는 아, 여자이구나. 그래서 니은 세포는 이. 그래서 A가 수컷, 이가 암컷이 되는 거고, 니은 이의 세포는 지금 역시 마찬가지로 지원기의 세포 니은 large A, small a, X 염색체에 놓여 있는 거죠. large A와 small a, 그리고 large B와 small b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복제하는 과정 중에 엠원기 때는 디엔에이 상대량이 각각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large A, large A, small a, small a, large B, large B, small b, small b가 되는 거고. 그리고 디귿 볼까요? 디귿은 어떤 특정한 대립 유전자가 디엔에이 상대량이 어떻게 돼요? 영과 일이죠. large A에 대해서는 일, small a에 대해서는 영, 그리고 large B에 대해서는 영, 그리고 small b에 대해서는 일. 그러면 어디에 해당하나요? 생식세포에 해당하는 거죠. 생식세포에. 그러면 large A와 small b를 가질 수 있는 생식세포 일도 가능하고 이도 가능하죠. 왜냐? large A, small b를 갖고 있고 large A, small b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일 세포도 가능하고 이 세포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디귿은 일인지 이인지 알 수가 없다라는 거. 그쵸? 근데 리을을 볼까요? 리을은 large B, large B. 어떤 특정한 대립 유전자 large B가요, 이, 그리고 나머지 large A 영, small a 영. 그러면 어떤 특정한 대립 유전자가 영과 이의 값을 갖는 거죠. 그러면 영과 이의 값을 갖는 거는 어딘가요? 엠투기가 된 거죠. 엠투기. 근데 B만 두 개예요. large B만 두 개.
Large A는 없어요. Large A가 없는 게 아니라 Y 염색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리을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그림 다시 한번 볼까요? 오른쪽 보시면 어, 이 경우에 이 경우, 이 경우 이 세포예요. 엠투기 Y가 디엔에이 상대량 두 개, large B가 디엔에이 상대량 두 개. 그래서 이 세포는 리을은 누구의 세포다? 이의 세포다 라는 거를, 아, 남자가 일이었나요? 예, 일의 세포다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자연스럽게 디귿은 이의 세포다. 어, 오른쪽에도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표현을 해보면 지금 기역이 얘가 되는 거죠. 기역이 얘, 그 다음에 리을이 얘가 되는 거고요. 두 개 표현했고, 니은은 얘가 되는 거죠. 니은은 얘, 얘라고 하니까 좀 이상한 거요. 예, 이 세포가 되는 거고, 그리고 어, 디귿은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디귿은 large A small b를 각각 하나씩 갖고 있기 때문에 large A small b, 얘도 large A small b가 될 거고, small a large b, small a large b가 돼가지고 large A large A small b small b, small a small a large b large b로서요 이 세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누가 된다? 디귿이 된다. 디귿, 디귿 세포. 예. 그럼 이제 보기 볼까요? 일 번은 수컷이었죠. 그리고 나는 나, 아, 기역의 염색체를 구성하는 게 아니라 디귿, 디귿의 염색체를 구성하는 거고, 삼 번 니은에서는 상동염색체가 두 쌍이 있다. 니은에서는 상동관계에 놓이는 염색체, 어, 이엔은 육이라고 했죠. 이엔은 육. 그러면 상동관계에 놓이는 염색체는 세 쌍이 되는 거죠. 핵상이 이엔일 때. 그래서 니은은 상염색체 한 쌍에 대한 대립유전자와, 아, 성이죠, 성. 상염색체에 대한 대립 유전자에 대한 한 쌍, 상동염색체가 두 쌍인 것처럼 보이지만 핵상이 이엔으로서 니은은 여기 핵상이 이엔인 이엔. 그래서 핵상이 이엔, 그래서 상동염색체는 세 쌍이 있다라고 표현하면 되는 거고요. 사람의 경우는 이엔은 사십육이죠. 그러면 상동염색체가 핵상이 이엔인 세포일 때는 몇 쌍? 스물세 쌍이 되는 거고요. 사 번 디귿은 이의 세포다. 예, 그렇죠. 디귿은 이의 세포. 예, 맞는 얘기가 되는 거고, 오 번 리을 어디 있나요? 예, 리을로부터 형성된 생세포가 다른 생세포와 수정하여 태어나면 자손은 암컷이 아니라 뭐야? 수컷이 되는 거죠. 왜? Y 염색체를 갖고 있잖아요. Y 염색체. 그래서 Y 염색체를 갖고 있는 세포로부터 자손이 태어난다. 그러면 암컷은 무조건 X를 주니까, 그쵸? 난자는 X가 포함되어 있는 거고, 이 정자에서의 리을은 Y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손은 예, 암컷이 아니라 수컷이 된다.